안녕하세요. 맛집 설명서 먹방 외길입니다. 마포 공덕 지역에는 맛집이 참 많은데요. 유독 이자카야는 돋보이는 가게가 없었습니다. 기노가 생기기 전까지는요. 마포 지역에는 중식당, 간장게장, 곰탕, 평양냉면 가게들이 유독 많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기 기노의 가치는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오픈 직후 방문을 했다가 칠 개월 만에 재방문이었는데요. 오픈 초기에 말이 많았던 금태구이는 빠졌고 주방에는 보조 셰프도 충분히 되었네요. 주차 공간이 있긴 하지만 주차가 가능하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구조입니다. 주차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내부는 꽤 넓죠. 긴 카운터 좌석이 있고요. 안에는 사 인 테이블도 두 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인 테이블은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저렴한 가격에 경주법주로 시작합니다. 고급 사케보다는 섬세한 맛은 조금 부족하지만 편하게 즐기기에 이만한 술이 없는 것 같아요. 칠백 밀리리터라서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 오토시로는 우엉이 나왔네요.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이자카야의 꽃은 숙성 사시미죠. 기노의 숙성 사시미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숙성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광어가 세 점, 아부리안 엔가와도 세 점, 방어는 무려 아홉 점이나 주셨네요. 주도로는 큐빅으로 잘라서 네 점이 나왔습니다. 기노는 우니도 맛이 좋은데요. 작년 칠월에 먹었던 통영산 아까우니입니다. 흰살 생선과 같이 먹으면 그 맛이 끝내줍니다. 사시미는 와사비 살짝 올리고 간장에 찍어서 먹는 게 가장 맛이 좋죠. 그런데 요새는 소금에만 찍어 먹어도 그 맛이 꽤 좋네요. 특히 엔가와처럼 기름기가 많은 생선일 경우에는 소금이랑도 꽤 잘 어울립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기노의 시그니처 메뉴가 나왔습니다. 총알오징어 내장 파스타입니다. 기노에 왔으면 총알오징어 내장 파스타는 무조건 시키고 다른 메뉴를 고르시면 됩니다. 참고로 총알오징어는 새끼 오징어를 말을 합니다. 처음 먹은 날 너무 맛있어서 어떻게 만드는지 여쭤봤었는데요. 총알오징어를 통째로 갈아서 소스로 사용한다고 하시네요. 통통한 새우도 같이 들어있어서 먹는 재미를 더했고요. 같이 나오는 바게트빵은 감바스 먹을 때처럼 소스를 올려서 먹으면 진짜 꿀맛입니다. 다른 곳에서 먹기 힘든 요리이면서 엄청나게 맛도 좋은 총알오징어 내장 파스타 강추입니다. 또 하나의 시그니처죠. 테바가라아게. 오픈 초기엔 없었는데요. 사람들이 계속 주문하다 보니까 정식 메뉴도 올랐네요. 닭 날개를 정말 기가 막히게 튀겨냈는데요. 바삭함의 수준이 아예 다른 튀김입니다. 바삭한 튀김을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추천입니다. 레몬즙 뿌려 먹으라고 안내는 해주시는데요. 이건 뭐 취향이죠. 저는 그냥 소금만 찍어서 먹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강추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요리가 시그니처 같은 이자카야입니다. 주문은 안 했지만 후토마키도 맛이 정말 좋고요. 야채튀김도 주문을 많이 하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 가격대는 살짝 높지만 사시미, 총알오징어 내장 파스타, 그리고 테바 가라아게는 한 번은 꼭 먹어봐야 하는 가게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